이제 넷째 날이고 오늘은 서울로 돌아가는 날이에요. 그래서 더 자려고 했는데 잠이 안 와서 지금 시간은 일곱 시 반 정도 됐고요. 준비를 해볼 거고요. 아, 지금 화장을 하기가 너무 귀찮은데 모자를 쓸 생각이긴 하거든요. 그래서 우선 선크림이랑 눈썹 정도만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우선은 씻고 올게요. 안녕. 저 우선 나갈 준비를 다 마쳤고 여기 방 정리도 다 했어요. 그래서 두고 가는 물건 없는지 다 확인했고 가방이랑 제가 선물할 것들도 이렇게 다 챙겼고 저는 이제 캐리어 끌고 밖으로 나갈 거고요. 어, 카카오 택시를 불러서 이제 공항으로 가보겠습니다. 공항 가서 마, 마음샌드 픽업하러 가야 돼요. 가서 몸무게 쟀는데 거의 이 킬로그램가 는 거예요. 다시 돌아왔으니까 살찐 거는 다시 이 킬로그램는 빼는 걸로 하고 반팔티 입었는데 이거는 친오빠 거 <laughs> 지금 오늘 집에 없거든요. 그래서 오빠 거 훔쳐 입었고 그리고 검은색 반바지 모자랑 근처 카페에 이렇게 꽁꽁 싸매고 이렇게 카메라까지 들고 있는 거 보고 사람들이 쟤 뭐하는 앤가 싶겠다. 되게 평범한 직장 다니는 앤데 그냥. 저는 더 벤티 와서 음료를 시켰고요. 무슨 도래 정령의 메론 쉐이키? 이름이 되게 신기해요. 이렇게 음료를 받아서 되게 맛이 앵스러운 맛. 맛이 없는 거 아닌데 달긴 달건, 달긴 단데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.